자동차 A와 B가 같은 직선도로를 따라 같은 방향으로 달리고 있답니다. P 지점을 지나면서부터 A의 속도는 16m/s로 일정합니다. A의 속도고요. A가 P 지점을 지난 지 2초 후에 B도 P 지점을 2초 후에 합니다. 2초 후에 B도 P 지점을 지났으며 P 지점을 지난 후 T초에 B의 속도가 다음과 같답니다. 이렇게 주어졌을 때 두 자동차가 만나게 되는 언제야? 위치가 같아지는 거지. 위치. 그때에 같아지는 시간을 구하라. 근데 그때 누가 기준이 B가 P 지점을 지난 지 몇 초? B가 P 지점을 지난 지 몇 초인지 물어봤는 거야. B가 P 지점을 지난 후에 위치가 같아지는 시간을 물어봤는 거지. B가 기준점이 되는 거죠. B의 시간이. 자, 해보자. 그러면 일단 A의 위치, A의 T초의 위치, B부터 B부터 B의 시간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 B의 T초에 B의 출발한 지 T초의 위치 이렇게 적어볼까? B의 위치는 B가 최초 위치는 뭐 0이에요. 그죠? 0. 그래서 출발하여 마치 B가 시간이 0초부터 시작했으니까 속도를 적분한 게 위치잖아. 위치. 요게 속도입니다. 적분하면은 t의 제곱에 플러스 2t가 됩니다. 요게 지금 B가 출발한 후 t초의 위치가 되는 거야. 랑. 자, 그러면 A랑 놈의 위치는 t초의 위치는, 자, A가 지금 이래 된 거야. A가 0초일 때 벌써 얘는 그러니까 2초에 지금 B가 출발했거든. 그러면 B 기준으로 0초일 때는 얘는 벌써 2초 동안 움직였단 말이야. 2초 동안. 2초 동안 얼마 가 있었어? 16m/s로 갔으니까 2초 동안 움직인 거리는 32m 가는 거죠. 32가 벌써 가 있는 거야. 32 더하기 그 다음 위치가 되는 거죠. 위치. 됐어? 위치는 요거 적분한 거니까 16t가 되는 거야. 요렇게 되는 거지. 요게 중요한 겁니다. 요게. 2초 동안에 얘를 기준으로 잡았으니까, 맞지? 얘가 출발한 지 몇 초 후에 만나는지 물어봤으니까 얘가 기준점 잡았으니까 얘가 0초일 때는 얘가 벌써 2초 동안 움직였을 거 아니야. 16m, 16m 두 번, <laughs> 32m. 자, 그래서 위치가 T, 얘가 이제 출발한 지 T초의 위치는 요거고, 얘가 출발한 지 T초의 얘 놈의 위치는 요거니까 두 놈의 속도 위치가 같아지는 T 값을 물어본 거죠. 정리하면 되겠네. T제곱에. 그렇죠? T제곱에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이게 넘어가야 되나? 마이너스 14t가 되고요.
그렇죠? 이게 넘어가니까 계산 잘 안 되고 마이너스 32가 되나? 30는 제로가 되고 를 만족하는 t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4, 요게 인수분해 왜 됩니까? 16 곱하기 2로 됩니까? 16 곱하기 2가 되고요. 요렇게 인수분해 되네. 따라서 t는 16 또는 t는 마이너스가 될 건데 t는 시간이잖아. 그러니까 출발한 지 16초, 요건 음수가 될 수 없고 출발한 지 16초 후에 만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답은 16초가 되겠네.